대통령 되고 나서 가장 크게 생각했던 프로젝트는 중동에 있습니다. 진짜 큰 덩어리는 중동에 있습니다.
뭐야?
근데 그러니까 그 네옴시티하고 관련 있는 건 아니에요.
중동에 찾으러 갈 거예요, 이번에도?
그 위험한 나라야.
그래요? 위험해요.
모래 파묻으면 찾을 수가 없어. <laughs> 양평고속도로 서기관이 언제 돈을 받았냐, 언제 압력을 행사했냐.
서기관.
그 이십 일이 돼 당선되자마자 이 사람들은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 대통령이 된 다음에 권력에 좀 익숙해지고 거드름 좀 피우다가 어 나한테 이런 권한도 있어? 그게 아니고 <laughs> 당선되자마자 착착착 당선되면 뭘 해먹어야 될, 되겠다. 이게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선되고 열흘 정도 이제 어 뭐 용산으로 이전하는 이제 그런 거에 쏠려 있었고 청성동 그 별관을 인수위 사무실로 꾸리는 그 시간들이 있었잖아요.
놀라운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정식으로 이제 인수위가 꾸려져서 들어가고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이제 양평고속도로 그 변경안이 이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날짜로 보면 이십 일 있다가 했다는 게 딱 맞는 거예요. 그리고 받자마자 바로 그 변경안을 이렇게 하면 선물을 주겠다 얘기가 이제 나오는 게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선되자마자 한 거야 이건.
네.
그러면 당선되기 전부터 야 우리 하면 뭘 할지 이런 거 막 생각해 봤다는 거 아니야?
실제로 이제 대선 기간에는 서류는 뒤밀지 않았지만 그 정도로 딱 완전히 변경돼서 그 양서면으로 가려고 했던 게 강상면 그 강 밑으로 내려오는 거를 하루아침에 그릴 수가 없잖아요. 죽었다 깨도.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혹시라도 당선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준비를 해서 스탠바이를 하고 있다가 당선되자마자 바로 뒤밀었다고.
그러니까 미리 준비하고 있었어. 당선되면 뭘로 해먹을까?
네.
이런 거가 list up이 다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우크라이나도 되자마자 하잖아요. 당선되자마자 포럼 막 꾸민다고.
양평 고속도로하고 같이 동시에 진행됐어요, 우크라이나.
그러니까 우크, 얘네들은 대선할 때 아 저거 해먹을 수 있겠다, 저거 해먹을 수 있겠다, 이거 해먹을 수 있겠다 다 머릿속에 있었던 것 같고, 그거는 당선되자마자 착수한 거 말고 당선되고 났더니 이제 몰려오기 시작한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 또. 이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는 그 우리가 모르는 뇌물이 상상을, 상상을 초월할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삼부토건 말고, 삼부토건 말고 그 정권 초기부터 움직였던 큰 주가 조작 세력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좀 다시 들여다봐야 되는 것 같아요.
또 최근에 이제 아주 최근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김충식, 최은순 씨 해서 어, 포천 세종고속도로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제이 경부고속도로라고 불렸던 게 이제 일부 구간이 개통이 돼 있습니다. 용인 그 밑에까지 다 돼 있는데 그 위에 노선, 위로 올라가는 노선에서 틀으려고 그랬다. 아, 이제 이 얘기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요?
또 있어요.
이 세로축의 고속도, 이거는 이제 지금
양평뿐만이 아니야?
그렇죠. 새로 새로
가로축이잖아요.
가로축이지.
이게
만들어.
네.
어.
세로축의 고속도로에 이쪽 양평 쪽으로 해서 틀으려고 그랬다라는 게 이제 아주 최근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대한 기획자이자 중부권의 지배자였어.
거기는 그럼 그, 그쪽에도 최은순 땅이나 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예, 예, 그 토지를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네. 예.
포천 쪽에도?
그렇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포천의 양평 쪽으로 틀어서 가려고 했다라는 얘기.
그리고
그러니까 세로로 올라가는 걸 양평을 틀어서 가려고 했다는 거예요.
어.
그분은요, 자기가 사지 않아도 누구하고 동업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그 땅을 이렇게 취합하거나 가져가는 특, 특별한 재주가 있으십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그 양평 고속도로는 가장 기본적으로 그게 말이 왜 안 되는 거냐면 처음부터 원래는 두물머리가 거기가 교통이 워낙 정체되니까 그걸 해소하기 우회시키기 위해서 그걸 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보다 더 큰 목적은 동서구축이라는 그 우리나라 국토 설계에서 고속도로에서 동서쪽, 남북쪽 구축과 남북쪽 칠축 이런 고속도로 개념이 있거든요.
예. 그렇지. 음.
구축을 연장하는 방향으로다가 그 강릉에서부터 쭉 서울까지 잠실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를 갖다 연결하는 그 큰 축이었거든.
음. 그렇지.
씨비에스에서 그때 한번 보도가 됐지만은 쭉 그러, 그쪽 원래 노선으로 가야만이 자연스럽게 고속도로처럼 보여.
그렇지.
그런데 이쪽으로 가면은 가다 지봉도로 그냥 가다 끊겨버려.
지방도로죠, 지방도로. 예. 예.
그러니까 어, 너 어느 누가 이런 고속도로를 이용하겠냐 이거지. 여기서부터 말이 안 됐던 거지. 그러니까 말하신 대로 거기 최은순이가 하필이면 원래 그쪽 좀 위쪽에다 땅을 사놨으면 그 말이 없었을 테지만은 자기가 대선 이제 경선 기간 중에 자기 땅 반대쪽으로 다 그 고속도로가 난다는 계획을 보고 얼마나 그야말로 배가 아팠겠어.
아니, 대통령, 대통령 되면 저 꺾어야지.
그리고 되자마자 그냥 바로 해버린 거야. 그렇지. 어.
<laughs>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냥 생각하고 있었고, 우크라이나 전쟁 보면서, 어, 저거 재건 이슈로 지금 주가 조작할 수 있겠는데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나는 야, 제일 악질적인 범죄 중에 권력을 이용한 범죄라고 하나라고 보여지는데, 아, 우크라이나하고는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국토 기본 계획을 갖다가 권력을 이용해서 틀어버린 거잖아요.
예.
어? 고속도로라는 그 국토 계획을.
이런, 이런 거는 이거 전례가 없는 비리예요.
참 간땡이도 커 진짜로.
네.
진짜 전례가 없어 전례가.
그 이전 대통령 비리 중에 이건 전례가 없는 겁니다. 예.
아무튼 저 정권 초기부터 대통령 되자마자 이렇게 생각했는데 대통령 되고 나서 가장 크게 생각했던 프로젝트는 김건희 주변에서 했던 프로젝트는 중동에 있습니다.
중동?
중동에 아직 나오지도 않았어요.
중동은 뭐야? 아직?
예, 나오지도 않았어요.
뭘 또 나와.
중동 뭐야?
<laughs>
진짜 큰 덩어리는 중동에 있습니다.
중동은 뭐야? 그러니까 중동을 어떻게 하겠다고 했던 거야?
중동에 뭐 석유?
아니 뭐 회사도 이제 회사도 만들고 컨소시엄 만들고 어디 가서 회사를 만들고 궁극적으로 그 김건희의 꿈은 중동에 있었다.
그러니까 중동 어느 나라?
그러니까 중동 어,
예?
어느 나라?
사우디 말하는 거 아니야 지금?
뭐, 뭐 그 부근에 있습니다. 그 부근으로 갔어요. 근데 지금 근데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어, 저기 외국에서도 가장 주목하던 부분이었고요.
다 중동은 다 사우디, <laughs> 사우디 그 인근이지.
외국에서 외국 정보기관들이 보던, 보던 곳이 또 중동이었고, 중동 회사를 세워서 중동에 이런
중동에서 뭘 하려고 그랬는데.
아, 뭔 회사 그러니까 석유 회사 아니면은 아이티
가장
석유
회사 뭐
아니, 그, 그 펀드, 펀드였어요.
펀드, 아,
투자 펀드.
그거 어, 그럴 수 있지.
네.
어, 그쪽에
음,
결, 그러니까 결국 이쪽 저쪽 막 많이 나왔는데 가장 큰 덩어리는 중동에서 이루어졌다.
워낙 돌아다니는 돈이 많으니. 예.
이, 이루려고 했다.
중동에서 큰 돈을 돌리는 회사를 운영하려고 했다.
네, 네. 결, 결국은 거기까지 가는 건데.
왜냐하면 뇌물을 다 받아놨으면 어딘 가서 운용을 해야 되잖아.
돈을 써야 되니까.
근데 그거는 김건희 쪽에서 할 정도로 펀드나 이쪽은 그쪽 전문 분야가 아닌데.
네.
어.
네옴시티 처음에 이제 그 발표할 때 우리가 전폭적으로 하는 게 좀 이상했죠.
아니, 근데 그 주변 세력들이 이종호 씨라든가 이런 사람들.
예.
어, 어.
네옴시티 때 이제 갑자기 우리가 막 엄청나게 어, 대단한 어, 신세계가 열리는 것처럼 하면서 전폭 지원하는 것처럼 했을 때 상당히 이상했었죠.
음, 말 만지고 그랬던 사진 기억나십니까? 저기.
네,
어, 어,
네,
기억나요.
말만.
기억나죠?
애마 부인 기억나요. 딱.
아, 네. 네. 근데 그런데 그때 그때 많은 진척이 있었는데 아직 아직 특검 특검의 그, 그 바운더리는 아니고요. 어느 수사기관에서 쫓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가장 큰 그 저수지의 물꼬는 그쪽으로 향했다는 것은 분명히 정황들은 계속 나옵니다.
미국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laughs> 그만큼 그만큼 거기까지. 네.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래, 그랬을 법하죠. 만약에, 만약에 뇌물, 목걸이 이런 거는 진짜 액세서리고 그게 아니라 큰 돈을 이권을 관련해서 주었다고 상정해 봐요.
네.
이걸 현금으로 잔뜩 쌓아놓고 만 원씩 꺼내 쓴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네.
이게 큰 돈을 크게 굴려야 되니까 해외에서 굴리려고 했을 수 있지.
이명박 때는요. 이명박 때 저희가 뭐 미국에서 로펌 돈을 준 걸 뺏고 뭐 하고 그리고 빵집에서 스님들한테 돈 뜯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진짜 큰 덩어리는 싱가포르에 부동산 펀드로 가 있었어요.
맞아.
저희가 쫓다가 예.
싱가포르 갔어요. 우리 싱가포르 찾으러 갔었잖아.
예.
그때.
그런데 진짜 덩어리는 거기에 있었고 이 김건희
큰 돈이 있었어.
찾았어요? 그래서 찾았어요?
아니 뭐 저희가 찾으러만 다니는
못 못 찾
찾았으면 우리가 가졌지.
거죠. 예. <laughs> 갖는다고?
아니야, 지금 중동 얘기는 좀 그 허황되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그래서 평상시 같았으면 이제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앉아서 그랬을 것 같은데 최근에 주진우가 계속 뭔가 딱딱
아직 아직 뭐 지금 기사를 쓸 정도는 안 됩니다.
주워 오잖아.
했잖아. 주워 왔잖아.
네.
주워 오잖아.
보니까 그렇게 허황된다고 내가 단정하지는 못할 것 같네.
그러면 저 애마부인 애마부인 나오네 사진에.
저는 저 네.
아 진짜. <laughs>
근데 그러니까 그 네옴시티하고 관련 있는 건 아니에요.
모르겠습니다만 그 김건희와 김건희 주변 사람들이 계속해서 중동의 회사
중동에 찾으러 갈 거예요, 이번에도?
이번에요?
<laughs>
아니 아직까지 자세히는 지금 모르는 것 같아.
중동은 있잖아.
예.
진짜 우리 두바이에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
못 가요?
두 사건 때문에. 그 위험한 나라야. <laughs> 중동.
아 그래요? 위험해요?
모래 파묻으면 찾을 수가 없어. <laughs>